이렇게 보니까 탈영병 같다, 탈영병. <laughs> 왕포로 숨어서 낚시하는 애들 있잖아.
새벽 네 시 반에 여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림을 위해서 좀 도와주세요. 가르쳐주세요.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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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상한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들어가시세요.
우리
뭐 낚시 원줄 목줄 리본으로 묶고 이런 거 하려면 들어가시세요.
가자. 이 초리대가 잘 끓, 잘 깨져요. 끝을 조심해야 돼. 배에 딱 부딪히면 요 여기 톡 톡 잘 부러져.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네.
A few moments later.
다 내립니까?
이제, 이제 배우라고.
네.
이제 선생님들 배우고.
정도가 좀 약간.
이 피는 것도 내일 가면은 피는 것까지는 피는 것도 얘 얘 얘, 이 드래그라고 하는데 얘가 풀려 있어야 돼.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도 던져, 이렇게도.
아,
사실 나는 이걸 추천해 주는데 그거는 안 하고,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절대 다치지가 않거든.
아, 맞습니다.
내가 후방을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던지는 사람도 있어. 난 그거를 추천해 주는데 본인 나는 이렇게 해 근데.
야, 여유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하지 마요. 이렇게 보니까 탈영병 같다, 탈영병. <laughs> 왕포로 숨어서 낚시하는 애들 있잖아. <laughs> 왜 더 이게 뭐냐면 서러웠던 시절이 생각나가지고, 예, 진짜 미쳐버리거든요 그냥. 어. 바닥에 다 있고 그다음에 여기 텐션이 딱 유지돼. 요 이렇게 유지돼.
어,
딱 채서 감고 끝! 들어가 이제.
A few moments later.
태곤 선배는 모델인가요?
<laughs>
아니 잘, 잘 하는지.
이배우처럼 one hand가 되는 거라고 이게 딱 감생이 막 쫙.
모델용
이렇게 내가.
몇 시 누구예요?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특별한 거 하는 거 없이 그냥 저기 화보 찍고 있어 혼자.
이거를 고기 물잖아. 그러면 이제 얘가 힘을 쓴단 말이야.
네.
팍 친다고. 그러면 그걸 받아줘야 돼. 네. 얘가 나갈 때는 가만히 들고만 있어. 버텨.
네.
그때 딱 해서 쭉 당기고 빨리 감아주고.
네.
많이 당겨주고 감아주고.
감아주고.
나는 저 밥 먹으러 갈 테니까.
내가 계속 선장님을 보면서 어느 라인에 치는지 보고 고기를 우리 요 정도 치자라고 계속 얘기를 해줄게.
네. 그 수신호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어? 야 가까이인데 왜 말로 하면 되지? 음.
적군이 그 소리 혹시 들을까 싶어.
아, 적군들이 적군들은 아무 얘기도 안 들어. 옆에 있는 사람 얘기도 안 들어. 저 적군들은 그냥 이렇게만 해, 이렇게만.
예. 그럼 구두로 바로 현장에서 바로 전파해 주십시오.
아, 그럼. 아, 바로 전파할게.
예.
자, 여러분들, 자, 이분 가릴게.
예.
이분 가리고. 자, 이십 미터, 이십 미터 포인트예요. 이십 미터에다 투척하세요.
전, 전방 이십 미터 인지.
이십 미터. 나보러 조용히 얘기하라며. 아, <laughs> 나보러 조용히 얘기하라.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알았지.
근데 선장님 만약에 백 미터를 던졌다면 백 미터 전파해 주시면 돼요.
백, 전파할게. 선장님이 백 미터 던지면은 그 선장님이 그냥 우리 그냥 약 올리는 거야.
아, 예.
아, 황충원 어색한데. 아, 의외로 구멍인데.
여기까지 왔지.
예.
잘했어. 근데 아, 손, 손가락을 빼도 돼.
예. 예. 예.
어. 이거 풀렸잖아. 그러면 여기를 전체를 잡고 째로.
예. 아, 그냥 손으로 푸는 겁니까?
어, 어. 아, 손으로 푸는 거야. 아, 풀어지는 건 무조건 손으로 푸는 거야.
아. 아, 예.
충분히 놓고 다시 닫고. 근데 혼자 해봐야 돼.
알겠습니다. 제가 해보 <laughs> 죄송합니다.
어, 혼자. 아, 이게 아, 나 계속 있을게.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연습해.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어, 내라고? 응.
오, 잡았어. 잡았어.
바늘 없어. 미끼도 없고. 배에서도 이렇게 꼬였잖아.
예.
그냥 대고 이렇게 털면 돼. 그럼 나와.
아, 예.
털면 나와. 안 나오네. 물, 물에다 담그면 돼. 어.
아, 아 그렇습니까?
어. 배에서 물이 가까워. 어, 그러, 그러면 돼.
어, 네.
그 뒤로 안 돼.
흔들다 안 되면 물에 담그.
그러면 그 안 되면 얘기를 해.
최후의 수단으로 물에 담그면.
최일산 나야.
아, 예.
나한테 얘기를 해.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았으면 좀 알아서들 해.
예.
예.
<laughs> 예.
나도 지금 내 코가 석자요. 저번 낚시에 못 잡아가지고.
예.
자, 오십 회 던지고 철수합니다.
예.
우리 제군들.
사십이 회.
<laughs>
오! 죄송합니다.
와, 아니 난 저기 섹티 출신이라.
와.
아, 아 이러면 숨는 건 잘하지. 적군이 보인다 바로 탁, 타, 탁, 탁. 멈춰. 탁. 어, 그렇지. 아, 바로 가지.
정지.
바로 정지가 가지. 아, 어, 이동, 이동.
기동.